네, 안녕하십니까. 오라클피부과 노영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필러의 제조와 그 필러 성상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도에 레스틸렌 필러가 처음 나왔고요. 히알루론산, hyaluronic acid, 히알루로난, hyaluronate 같은 뜻이고요. 네, 구조식을 보시면 글루코스에서 카복실산 쪽으로 OH기가 카복실산으로 바뀌었고요. 그게 glucuronic acid이고요. N-acetyl glucosamine, 질소와 탄소 두 개, 그래서 N-acetyl glucosamine, 요 두 개의 분자가 결합된 모노머가 hyaluronic acid 모노머가 되겠습니다. 요게 길어지면은 폴리머가 되겠죠. 그럼 분자량이 상당히 큰 물질이 되겠습니다. Polysaccharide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당류로 봅니다. 분자량은 700달톤이 좀 넘고요. 피부에서 그 진피의 섬유 아세포의 세포막 단백질에서 생성이 되고요. 세포막 단백질에서 생성이 되면 바로 세포 외부로 방출이 될 수가 있겠죠. HA는 안구, 관절액, 그리고 관절 연골, 그리고 피부 진피에 주로 존재하고요. 보통 좀 투명한 점액 성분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HA의 그 반감기는 24시간 하루입니다. 세포에서 상당히 열심히 히알루론산을 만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체 내에 히알루론산의 역할은 공간을 충진하는 역할, 충격도 흡수하고 관절에서는 윤활작용을 하고요. 생화학적으로는 염증 조절과 유리기, free radical, 그 산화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분자량의 1000배의 물을 끌어당깁니다. 필러의 역할은 볼륨을 증가시켜주는 역할이 주된 역할이고요. 그리고 진피, 콜라겐 생성도 일부 증가시키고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HA 필러의 그 근원은 과거에는 수탉 벼슬에서 추출을 했는데 요즘에는 Streptococcus zooepidemicus라는 세균에서 주로 그 합성을 합니다. NASHA, 레스틸렌의 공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Non-Animal Stabilized HA를 의 앞글자입니다.
필러 제조 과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히알루론산 파우더를 물과 혼합하면 이제 밀가루 반죽처럼 되고요. 이 상태는 free hyaluronic acid라 합니다. 여기에 가교제를 넣어서 고분자 물질을 만든 거가 필러가 되겠습니다. 가교제를 첨가하는 방식과 양에 따라 필러 제조의 노하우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교제의 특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알루론산 파우더이고요. 밀가루 같죠. 가교제를 BDDE를 주로 사용해서 만든 필러가 대부분이죠. DVS, divinyl sulfone을 사용해서 필러의 가교제를 divinyl sulfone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는 공정이 어렵지만 완전 가교가 되어 좀 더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BDDE의 경우 공정이 간편하지만 펜던트 현상이 발생하여, 펜던트라는 게 목걸이의 그 진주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불완전 가교에 의한 펜던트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필러는 토너필이 DVS를 가교제로 사용한 필러입니다. 다음은 단상성과 이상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단상성이라 하는 거는 성상이 한 종류라는 거고요. 그래서 가교를 해서 믹서기로 갈아 균일한 입자를 만든 상태이고요. 이상성은 가교제를 조금 넣고 채로 걸러서 입자를 모으고요. 여기에 free HA를 윤활제로 섞어 주어서 성상이 두 가지가 있는 것이 biphasic 필러에 해당합니다. 모노페이직 필러고요. 이건 biphasic 필러입니다. 겔이 아니고 입자겠죠. 이거는 입자와 liquid가 아니고 free HA가 두 가지 성상이 있는 겁니다. Monophasic 필러는 점성이 높죠. Biphasic 필러는 탄성이 높습니다. 대표적인 필러는 토너필, 주비덤, 그리고 biphasic의 대표적인 필러는 레스틸렌이 되겠습니다. 필러에 대한 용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점성과 응집력은, 점성은 다른 물질 간에 서로 끈끈한 성질, 끌어당기는 성질이고요. 주사바늘을 통과할 때 벽면에서 떨어지지 않으려는 성질, 그러니까 아크릴판 같은 데에 물방울을 떨어뜨리면 쭉 내려가죠. 콧물이나 필러를 떨어뜨리면 잘 안 내려가죠.
그러니까 점성이 높은 것은 잘 이동하지 않고 뭉치려고 하죠. 응집력은 동일 성분 간의 인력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다르죠. 점성은 다른 물질 간의 끈끈한 성질, 응집력은 동일 성분 간의 끈끈한 성질입니다. 탄성은 바이페이직 필러에서 특히 그 입자를 눌렀을 때 복원하려는 힘입니다. 필러를 피부에 주사했을 때 올라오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이페이직 필러를 이마에 주사하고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오지가 않죠. 그래서 레스틸렌이나 이브아르는 이마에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서 시장에서 인기가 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입자의 크기이고요. 입자의 크기가 크면은 분해가 잘 안 되고요. 입자의 크기가 작으면 히알루로니데이제에 접촉하는 면적이 늘어나죠. 그러면 분해가 잘 될 수 있습니다. 겔 경도는 이 필러가 그 무게에 대해서 무너지지 않는 그 힘을 얘기하고요. 그래서 G'이라고 하는데 필러에 일정 무게를 주었을 때 이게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힘을 의미합니다. Cross-linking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를 퍼센트로 표시하기도 하고요. Hyaluronic acid, 히알루론산 필러의 농도가 보통은 2% 정도죠. 그래서 20에서 24mg per 밀리리터. 요거는 2%, 요거는 2.4%. 그러니까 1cc의 필러에 물이 98% 들어있고 2%의 히알루론산이 들어있고 가교제가 아주 소량 또는 가교제가 세척이 잘 되었으면 가교제가 이제 제로인 제품도 있습니다. 펜던트 현상은 불완전한 그 가교 반응으로 가교가 안 된 부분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펜던트가 그 목걸이의 진주, 고정이 딱 되어 있지 않고 움직여지는 그 목걸이의 진주 부분을 의미하죠. 오늘은 필러의 제조와 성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